자, 시청자 여러분, 동양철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4월 12일 11시 12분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동양철관이 일부 매도 칸으로 넘어갔죠. 여기에도 적어놨습니다. 예, 1550원이 이상에서 매도 타점을 한번 보내드렸는데 받으신 분들 뭐 어떻게 하셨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저는 했습니다. 1550원이라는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round figure 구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동양철관을 매수했던 명분에 대한 지속성의 기폭제가 됐던 재료의 형태는 주식에서 뉴스로 나온다고 그랬죠. 특징주가 달렸었습니다. 9시 38분에 보시면 특징주가 달렸었고요. 오늘 시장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사실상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트럼프가 다른 나라 중국 빼고는 다 이제 기본관세만 빼고 중국만 상호관세를 유지하겠다 90일 동안 예언이 나왔는데 나스닥 12%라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 동양철관이 못 갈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하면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수급이 다 분산되기 때문에 그래서 막 불안했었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나와줘서 thank you하게 일단 수익을 챙긴 겁니다. 90일 동안 아무 일이 없을까요? 분명히 90일 안에 일들이 엄청 많을 겁니다. 저희는 어차피 코인시장 이후로 주식시장도 이렇게 등락률이 엄청날 거라는 걸 예상을 했습니다. 저는 했었어요. 여러분들은 하셨나요? 결국에는 우리가 그런 장에서 지금 매매를 하면서 살아남기를 해야 되는데 서바이벌 경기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내가 매수를 해서 명분의 지속성을 가지고 종목을 끌고 갔을 때 얘가 슈팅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게 나오고 기폭제까지 나왔을 때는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가지고, 매도를 하기 전까지는 수익도 손실도 아니죠. 매도를 해야지 됩니다. 하지만 비중을 다 정리하기에는 아쉬우니까 반만 정리를 했고, 왜냐하면 어저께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알래스카 LNG 사업 참여 원해라고 지금 나왔죠. 사업을 진짜로 해야 우리가 매도를 한번 할 수 있는, 정리를 다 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참여에 대한 내용들이 은은하게 나오면서 종목이 눌릴 때 다시 재매수를 해가지고 동양철관이 1300km나 되는 가스관 설립에 동참을 했다라는 종목의 핵폭탄 같은 그런 뉴스가 나왔을 때 다시 매도를 한다. 그게 어저께 말씀드렸던 제 전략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참 서운합니다. 제가 동양철관 이렇게 많이 올려드렸었고 저렇게 눌리는 구간에서 분석하면서 다 끌고 왔던 건 전데 조회수가 이게 참 충격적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눈물이 나오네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좀 세게 해주시고, 좋아요는 두 번 누르시면 안 됩니다. 취소가 되니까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미국에 출장 간 우리 교섭본부장 뻘쭘하게 됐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관세 관련돼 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트럼프가 <laughs> 이렇게 관세를 알아서 해줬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래스카 관련돼 가지고 사업참여 원해, 이거는 이제 트럼프가 얘기했다는 부분들을 미국 재무부에서 발표를 했다는 부분이고, 실제로 우리가 참여를 할지 안 할지 그거는 LNG 정치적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국회를 통해서 참여 여부를, 진위 여부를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비중 50% 남겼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계셨을 텐데 50% 실현했다는 거 영상으로는 풀어드릴 수가 없다는 거 말씀드렸죠. 종목이 올라가고 문자를 보내야 되는데 영상 찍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좀 아쉽게 됐을 수도 있는데 매도 못하신 분들은 걱정 마세요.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쌍봉을 찍으려면 제대로 쌍봉을 찍어야죠. 그죠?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 세력주에 대한 얘기는 여러분들 주식 인생의 변곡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겠죠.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종목을 선별할 때는요, 이 종목이 세력주인지 아닌지 일단 그거부터 봅니다. 많은 분들이 세력주랑 작전주랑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작전주랑 세력주랑은 다른 겁니다. 세력주는 좀 이따가 설명을 다 드릴 거니까 작전주만 잠깐 보시면요, 주식을 감독하는 데가 있죠. 금융감독원이 있습니다. 얘네는 주가 펌핑이 이상하게 된다거나 희한한 수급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다 모니터링을 하면서 종목들을 두 눈 크게 뜨고 보고 있죠. 근데 이런 경우에 작전을 치고 싶은데 얘가 원하는 게 100%, 200%가 아니라 금액적으로 100억을 투자했을 때 적어도 400억, 500억을 먹으려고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주가 펌핑을 엄청나게 시킵니다. 그럴 경우에 얘네한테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문이 덜 나야 되고요. 거래량이 낮고요. 조금 조금씩 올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전주랑 세력주는 아예 차트 모양이 달라요. 제가 하고 하는 거는요, 작전주가 아닙니다. 세력주예요. 그렇다면 세력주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제가 주식한 지 11년 됐는데 유튜브 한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벌써부터 종목이 크게 수익이 난 게 50% 정도 수익이 난 게 두 가지 있습니다. TXR 로보틱스랑 DSC 인베스트먼트인데 이 두 가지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말을 했고 어떻게 맞는지 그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아직까지 매도가 다 나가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세력주의 조건입니다. 당연하죠. 제가 수급대장이잖아요. 앞에도 매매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그거 치우고 보시면 제가 DSC 인베스트 영상을 많이 올렸죠. 그러니까 이 채널에서 제가 한 첫 번째 영상은 3월 24일이죠. 요 날입니다. 그렇다면 앞에 거래량이 터졌던 애들이 있나요, 없나요? 있죠. 점상도 있고요, 심지어. 그렇다면은 수급이 들어와 있다는 게 맞죠. 그럼 두 번째, 가격을 지켜줘야 된다. 가격을 어떻게 지켜줘야 될까요? 여기 선이 그어져 있는 게 다 매물대고, 매물대는 거래량이 터져서 거래 대금이 터진 캔들이 중첩되는 곳이 매물대입니다. 매수든 매도든 거래량이 터진 그 가격대, 그게 매물대인데요. 이 매물대를 설정하는 이유는 지지라인이 될 수도 있고 위에 저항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항대를 뚫으면 우리가 원하는 매도하는 타점이 올 수 있는 거고요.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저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24일날 요날 얘기했으면은 이 지지라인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사실관계 전 기록이 다 있잖아요. 영상으로. 3월 26일에 제가 뭐라 그럴까요? 최저가 4,200원 라인을 일단 그어드렸고요. 이날 그은 거고요. 3월 26일 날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thank you고, 4,200원이라는 선을 그어드린 다음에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thank you고라고 했다는 거는 뭐냐? 아직까지 확인은 안 됐는데 가격을 지켜줘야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겁니다. 그럼 가격을 지켜줬나요? 4,200 라인 가격을 지켜줬죠. 자, 그렇다는 거는 세력주가 맞다 틀리다 조건 1, 2를 다 된 겁니다. 세 번째 조건, 재료나 주도 섹터가 함께 가야 된다라고 했는데 DSC 인베스트먼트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기억을 하시죠? 퓨리오사 AI 메타 인수설 관련돼 가지고 앞에 점상이 나왔던 종목이죠. 그래서 재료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퓨리오사 AI가 메타랑 협상을 안 한다 얘기가 나와가지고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가격을 지켜줘요. 4,200원을 안 깨고 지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다시 또 분출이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6,150원이라는 가격했을 때 저희 매수가 대비 46%라는 수익이죠. 아직 안 팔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뭘로 올라가는지 아십니까? 재료가 원래 퓨리오사 AI였는데 이거 지금 일자리 테마로 올라갑니다. 지금 주도 섹터가 뭐죠, 여러분들? 6월 3일 날 대선이 결정되면서 정치 테마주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관련돼가지고 공통정책인 저출산이랑 일자리랑 이 두 가지가 지금 선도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중에 DSC 인베스트먼트가 주도 섹터로 된 거죠. 그렇다는 거는 수급이 들어와서 가격을 지켜준 다음에 재료는 지금 소멸이 됐는데 다른 새로운 재료로 주도 섹터와 함께 올라가고 있다. 이 삼박자가 다 맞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매도 타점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주예요. 그러면은 이 종목 말고 TXR 로보틱스는요? TXR 로보틱스도 보시면 영상 많죠? 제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50% 매도하고 여기서 매도를 했거든요. 요 곳만 사실 체크를 해볼게요. 3월 27일입니다. 이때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3월 27일 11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주주가 됐겠지? 무슨 말인가? 제가 매수 타점을 보내드렸다 이 뜻입니다. 예, 매수 타점을 보냈다고 하죠. 디테일한 얘기도 있는데 그거는 패스하고 일단 사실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죠. 4월 1일, 4월 1일이죠. 여기서 매도를 오늘 했습니다. 아까 50% 이상 매도하시라고 반만 팔았죠. 그럼 나머지 반은 어디서 팔았을까요? 마지막 매도한 거는요, 정리 영상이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리지 않았고 영상만 따로 녹화를 했습니다. 보시면 4월 2일 10시 2분이라는 거 보이시죠? 제가 뭐라 그러는지 들어볼까요? 그렇다면 남은 비중 50%는 언제? 오늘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남은 비중 50% 매도했다고 나왔죠. 자, 그럼 TXR 로보틱스는 조건에 부합을 할까요? 1번 수급이 들어와 있다. 신규 상장날 거래대금 제일 많이 터졌죠. 수급이 들어와 있죠. 가격을 지켜줘야 된다. 최저가 17,620원 거기를 지켜줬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한 거였고요. 재료가 주도 섹터와 함께 가야 된다. 이때 여러분들 무슨 이슈가 있었죠? 산불이었습니다. TXR 로보틱스가 갖고 왔던 재료는 뭐였는지 아세요? 중국에 있는 회사랑 같이 산불 로봇, 산불 대응 로봇이었어요. 그 내용 때문에 주도 섹터와 함께 같이 갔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5일 만에 54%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던 거죠. 이게 세력주입니다, 여러분들. DSC 인베스트먼트랑 TXR 로보틱스 두 개만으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주가 뭔지 보여드린 겁니다. 조건에 딱딱딱 맞는 건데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포트폴리오가 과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력주의 조건에 부합을 하는 건가요?
제가 보내는 타점들은요, 이 매수 타점, 기술의 타점이라고 그러죠. 기술적으로 세력들이 당연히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요. 예술의 타점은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재료가 어떤 재료인지, 주도 섹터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주도 섹터인지 그런 걸 알아야 매도를 할 때 여기서 매도 안 하고 여기서 반 정리하고 여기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날 왜 매도를 안 했는지 아십니까? 이날 산불이 안 꺼졌는데 눌림이 나왔고요. 이 다음날은 재료가 안 붙었는데 산불이 안 꺼졌고요. 그리고 이날은 산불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되는 것 같았는데 재료가 또 붙었어요. 그리고 이날은 뉴스만 나왔고요. 산불은 거의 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의 타점이 예술의 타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력주를 매매를 할 것이고 그거에 대한 타점을 제가 보내드립니다. 유튜브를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영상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보여드렸어요. 재료를 저희가 만들 수는 없고요. 이 재료는 주식에서 뉴스의 형태로 나옵니다. 이 뉴스 여러분들 만드실 수 있습니까? 못 만듭니다. 주도 섹터, 어떤 주도 섹터가 올지 어떻게 합니까? 지금 현재는 산불이었다가 산불 끝나니까 탄핵 심판이 있었고 탄핵 심판 끝나니까 정태주를 옮기고 있는데, 이런 거대한 일정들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있고 예상을 할 수 있었겠지만, 그래서 어떤 종목을 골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정답을 갖고 계십니까? 위에 보이시는 010-7666-8354 여기다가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문자 한 통 저한테 보내주시면 그 뒤로는 타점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 타점이고 세력주들을 하고 있는 그 타점입니다. 근데 이거는 리딩도 아니고요. 강제성도 없고요. 자유입니다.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한 통 보낸 다음에 그냥 타점을 참고하셔가지고 매매에 도움이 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세력주 조건까지 다 체크를 하면서 종목을 운영해 나가실 수 있으신가요? 이런 기간, 이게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거든요. 세력이 어떤 세력이냐에 따라 다르지만 이런 거 버티실 수 있겠어요? 확실하게 지켜주는 부분이 있고 조건들에 부합한다고 하면은 버틸 수 있죠. 근데 그게 가능한가? 그걸 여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매매를 하는 주식 트레이더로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는데 크게 도움 되시라고 010-7666-8354에다가 문자로 수급이라고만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수급대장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10만 목표입니다. 구독자 함께 하셔야죠. 그동안 영상으로 많은 주목 종목들이 나올 건데 그 종목들이 다 세력주일 텐데 함께 돈 많이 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포트폴리오가 어떠십니까? 지수가 플러스 5% 넘어갔다고 해가지고 모든 종목이 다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이 정도의 수익이 찍히나요? 지금 벌써 DSG인베스트포트 50%가 넘었죠. 그리고 어저께 동양철관 뒤에 에어레인 영상도 제가 올렸었는데 동양철관 후발로 올라간다고 얘기했었는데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죠? 세력주라는 거는 매물 가격을 지켜줘야 되는 이 매물대 요거를 잘 봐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얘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부분 1415원이라는 제가 그어놨던 매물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동양철관 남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또 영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이번에는 조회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봐주시고요. 10만 가야 되는데 참 힘듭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셨다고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하셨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동양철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